다음 날 아침 동굴에서 나온 구양봉은 나무 아래로 가서 곽정이 쌓아놓은 땔나무를 세어보았다. 이때 밤새 구양극을 수발들던 황용도 구양봉이 나서는 것을 보고 얼른 따라 나섰다. 구양봉이 땔나무를 세어보니 땔나무는 90개뿐이었다. 구양봉은 차갑게 웃으며 곽정을 불렀다. 이놈 곽가야. 어서 이리 나오너라. 10개가 모자라니 내놈 뼈마디 10개를 부러뜨려 주겠다. 뒤따라온 황용은 구양봉의 고함 소리를 듣고 곽정이 걱정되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나무 위에서는 전혀 인기척이 없었다. 그때 산 뒤쪽에서 누군가 무공을 연마하는 듯 바람 소리가 일었다. 구양봉과 황용은 급히 소리를 따라 발걸음을 옮겼다. 그들이 막 산모퉁이를 돌아선 순간 구양봉은 놀라 하마터면 기절할 뻔했다. 홍칠공이 곽정과 무예를 겨루고 있는 것이 아닌가. 서로 공방전을 주고받는 모습이 제법 긴장감을 자아냈다. 황용은 사부가 혼자서 움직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무공도 회복된 것을 보고는 기쁜 마음에 어쩔 줄 몰랐다. 그때 홍칠공이 소리쳤다. 정아, 이번 공격은 조심해야 할 것이다. 홍칠공은 외침과 함께 곽정에게 일장을 날렸다. 곽정이 손을 들어 이를 막는데 아직 공격이 닿기도 전에 몸이 뒤로 붕 떠오르더니 곁에 있던 소나무에 쿵 하고 부딪혔다. 그러자 제법 굵은 나무가 곽정의 몸이 닿자마자 우지끈 하고 부러져 땅에 떨어졌다. 그리 대단한 공격은 아니었지만 구양봉은 놀라 입이 딱 벌어졌다. 그 모습을 보고 황용은 좋아서 연신 손뼉을 치며 감탄사를 내뱉었다. 사부님 벽공장이 대단하시네요. 다시 일어나 덤벼드는 곽정에게 홍칠공이 다시 일장을 날렸다. 그러자 또다시 쿵 하고 곽정이 또 다른 나무로 날아가 부딪혔고 여지없이 나무가 쓰러졌다. 이렇게 해서 잠깐 사이에 홍칠공은 곽정을 날려 나무 10그루를 부러뜨려 놓았다. 수고가 많았구나. 오늘 수련은 이쯤 하면 되겠다. 그 말에 곽정이 숨을 헐떡이며 구양봉을 쳐다봤다. 모자란 10개를 다 채웠네요. 그때 홍칠공이 웃으며 말했다. 구음진경의 무공이 과연 신묘하구나. 중상을 입어 이제는 무공을 회복할 수 없을 거라 여겼는데 경문 내용에 따라 수련하고 나니 아주 좋아졌다. 구양봉은 눈으로 보고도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다. 구음진경의 무학이 정말 이처럼 신묘하단 말인가. 늙은 거지가 완전히 회복하면 저 셋을 나 혼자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꾸물거릴 시간이 없구나. 나도 어서 경문의 무공을 수련해야겠다. 구양봉은 세 사람을 흘낏 쳐다보고는 나는 듯 동굴로 돌아가 품속에서 곽정이 써준 책을 꺼내들었다.
기름종이와 기름 헝겊으로 겹겹이 쌓인 경문을 읽으며 어느덧 연구에 몰두하게 되었다. 한편 홍칠공과 곽정은 구양봉의 모습이 사라지자 마주보며 웃음을 터뜨렸다. 황용이 기뻐하며 홍칠공에게 다가와 구음진경에 대해 칭찬을 쏟아내자 홍칠공은 아쉬운 듯한 미소만 보일 뿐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았다. 그때 곽정이 황용에게 말했다. 용아, 좀 전에는 우리가 구양봉을 속인 거야. 그러면서 좀 전에 있었던 일의 자초지종을 들려주었다. 사실은 곽정이 미리 빗으로 나무 몸통에 홈을 깊이 파놓고 중심 부분만 남겨둔 것이었다. 이렇게 해서 홍칠공이 가볍게 장력을 쓰면 곽정이 스스로 뒤로 솟구쳐 나무에 부딪히고 또 나무가 두동강이 나도록 했던 것이다. 그 말을 듣고 환하게 웃던 황용의 얼굴이 다시 어두워졌다. 그런 황용의 어깨를 홍칠공이 웃으며 다독거렸다. 이제 다시 걸을 수 있으니 그것만 해도 어디냐? 황용이 고개를 끄덕였다. 홍칠공의 말이 이어졌다. 하지만 눈치 빠른 서독을 오래 속일 수는 없을 것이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리가 시간을 벌었다는 것 아니겠느냐? 정의가 외운 경문 중에 역근당 골편이 상당히 재미있더구나. 이제 별로 할 일도 없는데 함께 그것을 수련해보자꾸나. 홍칠공은 여유있게 말했지만 황용은 상황이 좋지 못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홍칠공은 곽정에게 역근당 골편을 두 번 외우게 했다. 그리고 두 사람에게 쓰여있는 내용에 따라 수련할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고 자기는 짐승과 물고기를 잡아다 불을 피워 구웠다. 그렇게 열흘이 흘렀다. 그동안 구양봉은 동굴 속에서 경문을 탐독하느라 여념이 없었다. 홍칠공이 웃으며 말을 건넸다. 용이는 먹을 것을 준비하고 정의는 나와 뗏목을 만들자꾸나. 그 말에 곽정과 황용이 동시에 물었다. 뗏목을요? 홍칠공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 무인도에서 노동물과 평생 함께 살 수는 없지 않으냐? 그 말에 곽정과 황용은 환호성을 지르며 부지런히 몸을 놀리기 시작했다. 곽정은 일전에 마련해놓은 목재를 가져다 한쪽에 잘 쌓았다. 그러곤 나무 껍질을 엮어 밧줄을 만들고 그것으로 목재를 단단히 묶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밧줄을 묶으려고 힘을 주어 당기면 자꾸 밧줄이 끊어져 버렸다. 곽정은 밧줄을 잘못 엮었나 싶어 더 굵은 것으로 바꾸어 보았지만 조금만 힘을 주어도 두동강이 났다. 곽정은 얼떨떨해 가만히 밧줄만 바라볼 뿐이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황용에게도 일어났다. 사냥을 나간 황용은 도망가는 양을 돌로 맞히려고 뒤쫓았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몇 걸음 뛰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양을 앞질러 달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놀란 황용이 손에 들고 있던 돌멩이로 양의 머리를 때려 죽이고는 어깨에 둘러매고 홍칠공에게 뛰어왔다.
홍칠공이 흐뭇한 듯 미소를 지었다. 구음진경이 과연 대단한가 보구나. 왜 그 많은 영웅호걸이 손에 넣기 위해 목숨을 버렸는지 알만하다. 그러자 신이 난 황용이 맞장구를 쳤다. 사부님, 이만하면 서독도 두들겨 팰 수 있을까요? 그 말에 홍칠공이 껄껄대고 웃었다. 아서라, 아직 한참 멀었다. 적어도 10년은 더 수련해야 할 것이다. 그러자 황용이 입을 삐죽거렸다. 그렇게 며칠이 더 지나자 곽정과 황용은 역근단 골편 2단계까지 수련을 마쳤고 뗏목도 거의 완성되었다. 세 사람은 나무 껍질을 엮어 돛까지 짜놓고 마실 물과 음식물도 뗏목에 옮겨 실었다. 그때 구양봉은 세 사람의 분주한 모습을 아무 소리 없이 차가운 시선으로 주시했다. 이날 밤 세 사람은 모든 준비를 끝내놓고 다음날 배를 띄우기로 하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런데 다음날 새벽 날이 채 밝기도 전에 홍칠공은 이상한 소리에 눈을 번쩍 떴다. 귀 기울여 들어보니 바닷가에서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 어렴풋이 들려왔다. 홍칠공이 곽정과 황용을 깨웠다. 정아, 바닷가에서 들리는 게 무슨 소리냐? 곽정은 훌쩍 나무 아래로 내려가 얼른 바닷가로 뛰어갔다. 바닷가를 살펴보던 곽정은 갑자기 큰 소리로 욕을 퍼부으며 달리기 시작했다. 황용이 뒤따라오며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저 나쁜 놈들이 우리 배를 훔쳐갔어. 두 사람이 바닷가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은 뒤였다. 구양봉은 구양극을 뗏목에 태우고 돛을 올려 바닷가에서 멀리 벗어나 있었다. 멀리서 구양봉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뗏목 고맙다. 곽정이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바다로 뛰어들려 하자 황용이 곽정의 소매를 잡고 말했다. 오빠, 저를 힘껏 던져주세요. 그 말에 곽정이 무슨 소린지 몰라 어리둥절해하자 황용이 어서 바다로 힘껏 던지라고 소리쳤다. 곽정 생각에 황용은 수영 솜씨가 뛰어나니 별 위험은 없을 듯 싶었다. 곽정은 공 모양으로 몸을 웅크린 황용의 등을 받쳐들고 최대치의 내공을 끌어올려 바다를 향해 던졌다. 그러자 황용의 몸이 앞으로 튕겨나가더니 곧장 날아올랐다. 공중에서 몇 바퀴 공중제비를 돈 황용은 뗏목에서 몇 장 떨어진 지점에 가볍게 떨어졌다. 입수하는 모습이 더없이 아름다웠다. 구양봉은 황용의 의도를 알 수 없어 그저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황용은 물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숨을 깊이 들이마셨기 때문에 오랫동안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황용은 잠수한 채 비수를 꺼내 들고 뗏목 밑으로 헤엄쳐 갔다. 그러곤 뗏목의 밧줄 중 몇 군데의 중요한 부분만 살짝 끊어놓았다. 이렇게 조금씩만 잘라놓으면 당장은 괜찮을지 몰라도 얼마 못 가 산산조각이 나고 말 것이다. 황용은 다시 깊이 잠수해 순식간에 10여 장을 헤엄쳐 수면으로 머리를 내밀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뗏목을 따라잡지 못해 분한 척했다.
그 모습을 보고 구양봉은 크게 웃어젖히더니 돛을 한껏 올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뗏목은 멀리 멀리 흘러갔다. 황용은 득이양양한 표정을 지으며 해변으로 헤엄쳐왔다. 해변에 도착하니 홍칠공도 곽정과 함께 욕을 퍼붓고 있었다. 황용은 그런 두 사람에게 조금 전에 있었던 일을 설명했다. 그러자 두 사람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배를 잡고 웃으며 탄성을 질렀다. 이제 구양봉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진 세 사람은 일단 배부르게 식사를 하고 다시 뗏목을 만들기 시작했다. 세 사람은 며칠 걸리지 않아 뗏목 하나를 만들 수 있었다. 그렇게 세 사람은 동남풍이 강해지기를 기다렸다가 나무 껍질로 엮어 돛을 올리고 섬을 떠났다. 그들이 탄 뗏목은 순풍에 돛을 맡긴 채 순탄하게 흘러갔다. 사흘째 되던 날 저녁 홍칠공과 황용은 잠이 들고 곽정 혼자서 노를 잡고 밤을 지켰다. 바람소리며 파도 소리가 귓전을 때렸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사람 살려달라는 소리가 들려왔다. 쇳조각이 서로 부딪히는 듯한 날카로운 비명이 바람소리와 파도 소리를 뚫고 뚜렷하게 들려왔다. 그 소리에 잠에서 깬 황용은 홍칠공의 팔을 붙잡고 귀신이라며 벌벌 떨기 시작했다. 홍칠공이 나직이 중얼거렸다. 서독이로구나. 그때 비명이 또다시 밤하늘을 갈랐다. 달도 뜨지 않고 별만 드문드문 반짝이는 칠흑 같은 어둠 속 그 끝을 알 수 없는 망망대해에서 갑자기 들려오는 비명소리에 세 사람은 머리카락이 쭈뼛 서는 듯 모골이 송연해졌다. 곽정이 내공을 실어 물었다. 구양 선배님이십니까? 그러자 멀리서 대답이 들려왔다. 그렇소. 구양봉이요. 살려주시오. 황용은 구양봉이란 소리에 낯빛이 창백해지며 어찌할 바를 몰랐다. 우리 그냥 방향을 바꿔 다른 쪽으로 가요. 그때 홍칠공이 황용의 말을 잘랐다. 가서 구해주어라. 황용이 안 된다고 말렸지만 홍칠공은 단호했다. 위급한 자를 구해주는 것이 우리 개방의 방규 아니더냐. 게다가 너는 방주의 신분이다. 어찌 규율을 어기려 하느냐. 그 말에 황용이 대꾸했다. 그건 개방의 규율이 잘못된 거죠. 왜 구양봉 같은 악인까지 구해줘야 하는 거죠? 어차피 구해줘봤자 나쁜 짓만 할 게 분명해요. 그러나 홍칠공은 여전히 단호했다. 방규가 그러하니 할 수 없다. 황용은 화가 나고 답답해 어쩔 줄 몰랐다. 그때 구양봉이 멀리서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홍형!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둘 셈이요? 그 소리에 황용은 다급하게 곽정에게 말했다. 그럼 구양봉이 보이거든 오빠가 몽둥이로 때려 죽여요. 오빠는 개방이 아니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규칙을 지킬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황용의 말에 홍칠공이 호통을 쳤다.
다른 사람의 위기를 이용하는 것이 어디 의로운 행동이더냐? 황용은 더 이상 대꾸할 말이 없어 곽정이 노를 저어 다가가는 모습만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어두운 밤바다 위로 두 사람의 머리가 파도에 밀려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희미하게 보였다. 그들 옆에는 커다란 나무 토막이 떠 있었는데 뗏목이 부서져 버린 뒤 이 나무 한 토막에 의지해 지금까지 버틴 듯 했다. 곽정은 허리를 구부려 구양극의 뒷덜미를 잡고 배 위로 끌어올렸다. 홍칠공은 그들을 구하려는 마음에 이미 무공을 잃어버린 것도 있고 손을 뻗어 도우려 했다. 구양봉은 홍칠공의 손을 잡더니 힘껏 당기며 뗏목 위로 올라섰다. 그 바람에 홍칠공은 중심을 잃고 바다에 풍덩 빠지고 말았다. 곽정과 황용은 깜짝 놀라 동시에 바다로 뛰어들어 홍칠공을 구했다. 황용이 화가 나 구양봉에게 쏘아붙였다. 사부님께서 넓은 마음으로 당신을 구해주었는데 어떻게 바다에 빠뜨릴 수가 있죠? 구양봉은 이로써 홍칠공이 무공을 완전히 잃었다는 것을 확인했다. 여러 날을 물속에서 버틴다고 이미 기력이 쇠할 대로 쇠한 구양봉은 황용의 말에 뭐라 반박하지 않고 고개를 숙였다. 나도 고의로 그런 것은 아니오. 홍형께 사죄하겠소. 그러자 홍칠공은 가볍게 웃어넘겼다. 괜찮소. 그나저나 이제 이 거지놈 본색이 드러나 버렸구려. 구양봉이 황용을 돌아보며 물었다. 낭자 뭐 먹을 것 좀 주시게. 우리는 이미 며칠을 굶었어. 황용이 쌀쌀하게 대꾸했다. 이 배의 식량과 물은 세 사람 몫밖에 없어요. 당신들에게 나눠주면 우리는 뭘 먹으라는 거죠? 알겠네. 그럼 우리 조카에게만이라도 조금 나누어 주게. 다리 상처 때문에 버티기 힘들 듯하니. 그렇군요. 그럼 우리 거래를 하죠. 우리 사부님이 당신 독사에게 물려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았으니 해독약을 넘겨줘요. 그 말에 구양봉이 품 안에서 작은 병 두 개를 꺼내 황용의 손에 올려놓았다. 병 속에 물이 들어가 해독약이 모두 휩쓸려가 버렸다네. 황용이 병을 받아 몇 번 흔들어 코에 대고 냄새를 맡아보았다. 정말 병 속에 있는 것은 바닷물뿐이었다. 그렇다면 할 수 없군요. 해독약을 만드는 처방을 알려줘요. 우리가 육지에 닿으면 만들 테니. 그 말에 구양봉이 한숨을 쉬었다. 내가 낭자를 속여 음식을 얻겠다 마음먹고 아무렇게나 알려줘도 낭자는 알지 못할 거야. 그러나 나 구양봉 그런 사람은 아니지. 내 독사는 세상에 둘도 없는 뱀으로 그 독이 무섭기 짝이 없네. 그 뱀에게 물리면 바로 죽지 않는다 해도 64일 후면 반신불수가 되어 평생 불구로 살게 될 거야.
해독약의 처방이야 말해주어도 별 상관은 없지만 그 재료를 모으기가 극히 어렵고 3년을 꼬박 고생해야 만들어낼 수 있으니 어찌됐든 그때는 너무 늦은 것 아니겠나. 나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으니 내 목숨을 홍형의 목숨과 바꾸라고 한다면 그 또한 낭자 마음대로 하시게. 이때 묵묵히 듣고 있던 홍칠공이 끼어들었다. 용아, 그의 말이 사실이다. 인명은 제천이니 나는 괜찮다. 저들에게 먹을 것을 좀 나눠주도록 해라. 그 말에 황용은 마음이 아팠다. 사부님이 나아질 수 없다는 것은 분명했다. 황용은 할 수 없이 사부님의 명에 따라 구운 양 다리를 가져다 구양봉에게 던져주었다. 구양봉은 우선 몇 조각을 찢어 구양극에게 주고 자신은 그 다음에 먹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보던 황용이 차갑게 한마디 던졌다. 구양 아저씨, 우리 사부님에게 상처를 입히셨으니 다음 화산농검대회에서는 1등을 차지하시겠네요. 구양봉이 고기를 씹으며 대답했다. 꼭 그렇지도 않다. 아직 홍칠공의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으니까. 그 말에 곽정과 황용이 동시에 벌떡 일어났다. 그 바람에 뗏목이 흔들렸지만 두 사람은 아랑곳하지 않고 정말이냐고 동시에 외쳤다. 구양봉은 여전히 고기를 씹으며 말했다. 단지 그 사람을 찾기가 좀 어려워 그렇지 자네들 사부도 알고 있을걸. 두 사람이 동시에 홍칠공을 바라보자 그가 미소를 지었다. 찾기가 어렵다는데 더 말해 무얼 하겠느냐? 황용이 홍칠공의 소매를 당기며 재촉했다. 사부님 말씀해주세요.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꼭 찾아내겠어요. 그러자 홍칠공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무공이 대단한 것은 둘째치고 설사 닭잡을 힘조차 없는 사람이라 해도 내가 조차고 다른 이에게 해를 끼치는 일은 하고 싶지 않구나. 황용은 홍칠공이 그 사람의 무공이 대단하다고 말하자 손뼉을 쳤다. 알겠어요. 남제 단항야시군요. 그런데 사부님 그분께 상처를 치료해달라고 하는 게 어째서 다른 이에게 해를 끼치는 일인가요? 황용의 물음에 홍칠공은 한숨을 내쉬었다. 더 묻지 말고 그만 자거라. 그리고 그 일은 더 이상 꺼내지 말아라. 알겠느냐? 홍칠공이 잘라 말하자 황용도 더 이상 물을 수가 없었다. 그녀는 구양봉이 음식물을 훔쳐갈까봐 수통과 식량을 쌓아놓은 짐더미 위에 올라가 잠을 잤다. 다음날 아침 눈을 뜬 황용은 구양봉과 구양극을 살펴보고 화들짝 놀랐다. 두 사람 모두 안색이 백지장처럼 창백한 채 온몸이 퉁퉁 부어올라 있었다. 아마도 바닷물에 여러 날 잠겨있던 탓인 듯했다. 배는 순탄하게 항해를 계속해 신시쯤 되었을 무렵이었다. 저 멀리 검은 선이 보이기 시작했다. 아련히 보이는 것이 육지인 듯했다. 그걸 보고 곽정이 먼저 환호성을 질렀다. 그렇게 조금 더 배를 몰아가자 육지의 윤곽이 확실히 눈에 들어왔다. 다행히 바람도 없고 파도도 잔잔해 이대로 조금만 가면 무사히 육지에 도달할 수 있었다.
그때 갑자기 구양봉이 일어서더니 양손을 뻗어 한 손에 한 명씩 곽정과 황용을 붙잡았다. 동시에 발끝을 들어 홍칠공의 혈도를 찍었다. 곽정과 황용은 전혀 예상치 못하고 있다가 구양봉에게 혈도를 잡혀 꼼짝할 수가 없었다. 무슨 짓이에요? 황용의 물음에 구양봉은 교활한 웃음만 지을 뿐 대답이 없었다. 그 모습을 보고 홍칠공이 깊은 탄식을 내뱉었다. 노동물은 위인이 오만해 평생 다른 사람의 은혜를 입을 줄 몰랐지. 우리가 그의 생명을 구해주었으니 이제 우리를 죽여 그 은인을 없애버리지 않고는 마음이 편치 않겠지. 내가 전날 밤 사람 목숨을 구하느라 마음이 급해 그 점을 잊은 탓에 어린 두 아이까지 목숨을 잃게 되었구나. 그 말에 구양봉이 껄껄대고 웃어 젖혔다. 아시니 다행이요. 게다가 구음진경이 이미 내 손에 들어왔으니 이 곽가놈의 머릿속에 있는 또 다른 한 분은 남겨둘 수가 없소. 이놈을 죽여 아예 화근을 없애야 하지 않겠소? 구양봉이 구음진경에 대해 하는 말을 듣고 홍칠공은 뭔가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 그 자리에서 무공구계를 입기 시작했다. 구양봉은 잠시 멍하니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홍칠공의 입에서 흘러나온 말은 곽정이 써준 경문 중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그 뜻을 풀 수 없는 괴문이었다. 홍칠공이 이렇게 외우고 있는 것을 보면 아무래도 그 숨은 뜻을 알고 있는 것 같았다. 이 괴문이야말로 경문 전체 내용의 열쇠가 아닐까? 이들을 죽여버리면 그 뜻을 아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경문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 소용없는데. 생각이 여기에 미친 구양봉은 홍칠공을 뚫어지게 노려보았다. 그게 무슨 뜻이오? 그러나 홍칠공은 아무런 대답 없이 계속 괴문을 외워 내려갔다. 사실 홍칠공은 곽정이 구음진경의 괴문을 외우는 것을 듣기는 했지만 이를 암기하지는 못했다. 그저 이렇게 입으로는 아무렇게나 외워가면서도 얼굴 표정은 진지하기 짝이 없었다. 구양봉은 그 말 중에 숨어있는 깊은 뜻을 알아내는데 온 정신을 쏟고 있었다. 이때 홍칠공이 소리쳤다. 정아, 공격하거라. 잠시 구양봉이 다른 곳에 정신을 파는 바람에 곽정과 황용을 잡고 있던 팔에 힘이 느슨해졌다. 내공이 약한 황용은 몰라도 곽정에게는 그 정도의 빈틈이면 빠져나가기에 충분했다. 곽정은 왼손으로 구양봉의 오른팔을 끌어당기는 동시에 오른손으로 장력을 날렸다. 곽정은 구음진경에 수록된 역근단 골편의 2단계까지 수련을 끝마친 상태였기에 이전에 비해 내공이 크게 강화되어 있었다. 곽정의 일장은 평범하기 그지없었지만 그 위력은 대단했다. 구양봉은 깜짝 놀라 즉시 잡고 있던 손을 놓으며 곽정의 공격을 막았다. 그러면서도 한 손은 황용을 꼭 잡은 채 놓지 않았다. 뗏목이 좁아 피할 곳이 마땅치 않았던 탓에 싸움은 근접전이 되고 말았다. 곽정이 맹렬히 공세를 펼쳐나가자 구양봉도 반보 정도 밀려났다. 그때 황용이 틈을 타 몸을 기울이더니 어깨로 구양봉에게 달려들었다.
그걸 보고 구양봉은 슬며시 웃었다. 이 계집애 봐라. 쟤까짓 게 무슨 힘이 있다고 내게 덤빈단 말인가. 구양봉이 비웃는 사이 황용의 어깨가 구양봉에게 부딪혔다. 구양봉은 피하지도 막지도 않고 내버려 두었는데 순간 가슴에 뜨끔한 통증이 느껴졌다. 그제야 구양봉은 황용이 연희갑을 입고 있다는 것이 생각났다. 아차 싶었지만 뗏목 끄트머리에 서있던 구양봉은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다. 구양봉은 급한 마음에 왼손으로 잡고 있던 황용을 횡으로 내던졌다. 황용이 순간 중심을 잃고 기우뚱하며 바다에 빠지려 하자 곽정이 그녀를 붙잡으며 왼손으로 구양봉을 공격했다. 곽정 덕에 중심을 잡은 황용도 비수를 뽑아들고 구양봉에게 달려들었다. 홍칠공과 구양극은 꼼짝도 못하고 눈앞에서 벌어지는 사투를 마음졸이며 바라보고 있었다. 원래 곽정과 황용이 힘을 합쳐도 구양봉의 상대는 아니었다. 그러나 지금 구양봉은 바다에 며칠간 빠져 있었던 터라 제 힘을 다 발휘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발 디딜 곳이 한정된 뗏목 위였기에 최근 역근당 골편을 익혀 내공이 상승한 두 사람을 상대하는 게 생각만큼 만만치 않았다. 게다가 뗏목이 박살날 것이 두려워 한마공 같은 강력한 무공을 사용할 수도 없었다. 하지만 시간이 길어질수록 경륜이 있는 구양봉이 서서히 승기를 잡아가기 시작했다. 황용은 이렇게 계속 싸우다가는 힘이 달려 지겠다고 생각하고는 바다로 뛰어들었다. 바닷속으로 들어간 곽정과 구양봉이 싸우고 있는 반대편으로 헤엄쳐간 다음 배 위로 치솟았다. 그러곤 재빨리 비수를 휘둘러 돛을 매단 줄을 끊었다. 돛이 떨어져 내리자 뗏목은 파도에 휩쓸려 이리저리 흔들리며 더 나아가지 못했다. 황용은 두어 걸음 물러서서 돛의 매단줄을 끌어다 홍칠공의 몸을 몇 번 감더니 그것을 뗏목 가운데 부분 나무에 감았다. 이렇게 홍칠공이 뗏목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단단히 묶어놓았다. 그러곤 다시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뗏목을 엮은 밧줄을 끊어버렸다. 지금 위치가 육지에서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나무를 붙잡고 해안에 닿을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그때 뗏목 가운데가 삐걱거리는가 싶더니 두 조각으로 갈라졌다. 구양극만 혼자서 떨어져 나가고 구양봉과 홍칠공이 다른 한 조각에 남게 되었다. 구양봉은 얼른 몸을 날려 구양극이 있는 쪽으로 넘어갔다. 한바탕 싸움으로 출렁이던 바다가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 고요해졌다. 곽정은 홍칠공 곁으로 다가가 구양봉을 노려보았고 황용도 물속에서 머리를 내밀고 구양봉을 쏘아보았다. 구양봉도 그런 황용에게 살기를 뿜으며 노려보았다. 그렇게 양진영이 팽팽하게 대치하고 있을 때 구양극이 왼쪽을 가리키며 배가 온다고 소리쳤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